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네. 네, 오늘 이 축가를 하기 위해서 어, 멀리 펜실베니아에서 오늘 어, 이렇게 자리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멋진 축하 공연이 끝났고요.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양가 부모님께 잘 살겠다는 약속의 인사를 어, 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신부 측 혼녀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행복한 모습을 보이며 잘 살겠다는 약속의 인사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중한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님 절을 하셔야죠. 절을 하셔야죠. 절. 네. 네, 네. 자, 어머님, 어머님, 우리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잘 살 겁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쁜 딸 한번 안아주세요. 네. 자, 감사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우리 신랑 측 혼녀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조심히 자리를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며느리감이 이제 인사를 드릴 겁니다. 앞으로 효도하며 잘 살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인사드리는데요. 우리 진심을 담아서 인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준비되셨나요? 신랑 신부 인사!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니 따뜻하게 한번 신랑 신부 안아주세요. 네, 듬직한 아들이 진정한 어른이 됐습니다. 네. 자, 우리 며느리 한번 안아주세요, 어머니. 아이고, 신부님 축하드리겠습니다. Welcome to 시월드. 네. 자, 이제 양가의 혼주님과 신랑 신부님께서 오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가 혼주님 잠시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인사드렸지만 이렇게 어, 어려운 발걸음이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자 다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새해가 얼마 또, 아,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마음을 듬뿍 담아서 정중하게 하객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에게 인사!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마련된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식사 시간이 이제 다가왔기 때문에 또 이렇게 빨리 신랑 신부님을 어, 퇴장시켜 볼 건데요. 우리 잠깐 신랑님께서 얼마만큼 신부님을 지켜줄 수 있는가 테스트 딱 한 가지만 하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 서로 죄송한데 마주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신부님 정말 아름다우시죠?
오늘따라 유난히 더 아름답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얼마만큼 아름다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아름답지만 이마, 눈, 코, 볼, 귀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시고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는 곳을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마, 눈, 코, 볼, 귀 어디입니까?
이마에 하겠습니다.
이마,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아 이마에 뽀뽀 삼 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뽀뽀 삼 초 시작! 자, 뽀뽀 삼 초 시작! 자, 뽀뽀 삼 초. 자, 뭐 하시겠습니까? <laughs> 네. 자, 자, 뽀뽀 삼 초 시작! 자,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자, 자, 우리 신랑님 이렇게 이쁘게 키워주신 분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장인어른입니다. 감사의 뜻으로 장인어른 이마에 뽀뽀 삼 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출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출발! 네. 자, 허락지 않으면 절대 행진하지 못합니다. 자, 과연 마음을 담아서, 자, 자, 우리 아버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 자, 자, 뽀뽀 삼 초 시작! 자, 자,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우리 신랑님 이제 아버님 사랑 두 분 두 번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이제 행진을 준비할 건데요. 이제 힘차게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감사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향해, 행복한 인생을 향하여 우리 신랑 신부님 힘찬 발걸음으로 걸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부탁인데요. 다 같이 일어나셔서 기립박수로 축복해 주신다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행복한 인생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